안녕하세요. 매일 1분 필수 어휘 은나쌤이에요. 우리 오늘은요, 태도나 평가를 나타내는 말 바로 회의적, 과신이라고 하는 요 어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, 회의적 또 과신이라는 표현은 정말 자주 나오는 그런 표현이고 아주 아주 중요하게 쓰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은데요. 이 회의할 때 회자가 품을 회자예요. 그리고 의자가 의심하다라는 뜻으로서 의심을 품다라는 뜻입니다. 즉 누군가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아, 그렇구나 라고 그 사람의 말을 믿고 우리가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진짜 쟤가 하는 말 맞아? 라고 의심하는 그런 태도를 나타낼 때 회의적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과신이라고 하는 건 이게 지나치다라는 뜻과 함께 요거 신자가 믿을 신자예요. 그래서 지나치게 믿는다, 과신한다, 그 사람 말이라면 무조건적으로 믿는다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그러니까 반대라고 볼 수 있겠지? 이쪽은 의심을 품는 거고요. 이건 의심하지 않고 무조건 믿는 그런 태도를 나타내고 있죠. 자, 그래서 실제 수능에서 공주의 언행을 회의적으로 보고 있다. 즉 공주가 했던 말에 대해서 공주가 한 말이 진짜 맞아? 라고 의심하는 것, 또는 공주를 과신하고 있다. 공주의 행동이나 말을 무조건적으로 믿고 있다. 라고 이렇게 등장했었습니다. 자, 아주 아주 중요한 어휘들이니까요. 꼭 기억해 주세요.